함께 이 노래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이천칠백여 년 전에 오신 부처님의 이 사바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하면서 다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어, 더없이 기쁜 날입니다. 자, 지금 제가, 어, 오늘 법회 때 나눠드린 여시여경이라는, 어, 프린트물이 있을 거예요. 법회라는 거는, 법문이라는 거는 부처님의 법을 대신 설하는 자리가 법문하는 자리이고 설법, 법회의 자리입니다. 오늘, 어, 이천칠백여 년 전에 오신 부처님의 그 오신 부처님을 환영하고 찬탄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어, 부처님 경전을 함께 독송하고 그 다음에 간략한, 어, 법문을 하겠습니다. 아, 여시여경 다 받으셨나요?
네.
그러면 같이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시여경이라는 이와 같은 경전이란 뜻입니다. 여시여, 이와 같이 말한 경전. 어.
그럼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내 가사자락을 붙들고 내 발자취를 그림자처럼 따른다 할지라도 만약 그가 욕망을 품고 조그마한 일에 화를 내며 그릇된 소견에 빠져 있다면 그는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고 나 또한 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과 다름이 없다. 왜냐하면 그는 법을 보지 못하고 법을 보지 못하는 이는 나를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또 어떤 사람이 내게서 천리 밖에 떨어져 있을지라도 그가 욕망 때문에 격정을 품지 않고 화를 내는 일도 없으며 그릇된 소견에 빠져있지 않고 도심이 견고해서 부지런히 정진하고 있다면 그는 바로 내 곁에 있는 거나 다름이 없고 나 또한 그 곁에 있는 거나 다름이 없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법을 보는 자이고 법을 보는 자는 곧 나를 보는 자이기 때문이다. 법을 보는 이는 나를 보고 나를 보는 이는 곧 법을 본다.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 나는 늘 함께한다. 부처님 말씀 쉽죠? 근데 우리가 천수경이든 화엄경이든 너무 이제 한문으로 어렵게 하니까 부처님이 아주 멀게만 느껴집니다. 그런데 어, 이 여시여경에서 이게 이제 말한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부처님을 좋아하고 부처님을 좋아해서 법당에 와서 삼천배를 하고 만배를 하고 어? 경전을 읽고 절을 하고 하더라도 그 마음이 욕망에 쌓여 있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내고 그러면 아무리 그렇게 해도 부처님은 그 곁에 계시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부처님 밖에 있어도 그 마음이 부처님을 생각하고 자비롭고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살려고 노력하면 천리만리 떨어져 있어도 부처님은 항상 내 곁에 계신다. 그 뜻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그렇게 안 돼요. 우리 법당에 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욱하고 진심이 일어나고 또 미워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 부처님은 아무리 가까이 계신다고 마음으로 생각해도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 불자님들이 이제 절에 열심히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열심히 기도하고 공덕 짓고 그렇게 하시는데 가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하면서도 욕심으로 하는 분들이 계세요. 나만 잘 살고 나만 좋아지고, 그러다 보면 그게 내 욕심이지 기도가 아니잖아요. 근데 욕심이 없이는 기도도 안 돼요. 그렇지만 이제 이거를 좀 더 우리 불자님들은 넓게, 나만 좋은 게 아니라 내 옆 사람도 좋고, 그러면 나, 나만 좋다는 건 내 옆 사람이면 누구예요? 남편이고 부인이고 자식이고 손자고, 또 좀 더 넓어지면 내 이웃이고 친구고, 또 멀리 모든 이제 그 지나가는 개미까지도 다 내 이웃이고 내 가까운 사람들이거든요. 그 모든 중생들이 함께 편안하고 행복하기를 그렇게 발원하면서 기도를 하는 게 정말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나만 잘 살아야지 하는 거는 아주 작은 욕심이고요. 내 주위 모든 인연 있는 모든 중생까지도 함께 잘 살고 행복해지려고 기도하고 발원하는 거는 아주 큰 욕심이고 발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불자님들이 우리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욕심을 좀 크게 가졌으면 좋겠어요. 조그만 욕심이 아니라 아주 큰, 이 우주를 덮, 덮고도 남을, 이 우주를 담고도 남을 그 큰 그릇으로 욕심을 내, 내, 내셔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기를 발원하는 그런, 어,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또, 어, 우리 이제, 어, 공양을 많이 올리셨어요. 지금 뭐 과일 공양도 많이 올리시고 떡 공양도 올리시고 초공양도 많이 올리셨는데, 어, 가장 큰 공양이 무슨 공양이냐면 화엄경 보현행원품에 보면 공양 중에서 가장 큰 공양은 법공양이라고 그래요. 법공양이 뭐예요? 부처님 법을 공양하는 거죠. 그래서 법공양 한다고 저희 사경집도 뭐 이렇게 많이 찍어서 이렇게 배포를 하고 하는데, 어, 그 법공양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책을 공양하고 또 열심히 경전을 독송하고, 어, 사경하고 또 뭐 펴서 나눠주고, 그 공양보다 더 중요한 법공양은 무엇이냐면 부처님이 설한 것과 같이 수행하는 것, 여설수행. 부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수행하는 것이 가장 큰 법공양이라고 화엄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올 한 해에는 나를 위해 기도하지 마시고, 나를, 첫째는 나를 위해 기도하고, 내가 행복해야 내 주변도 행복하거든요. 나를 위해 기도하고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부처님과 같이 법공양할 수 있는, 부처님이 설한 대로 수행할 수 있는 임인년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올해부터는 공양도 이제 이렇게 절에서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종교 활동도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마스크도 벗고 다닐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공양도 맛있게 하시고, 그리고 절에 자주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우리가 이렇게 부처님을 모시고, 어, 기도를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나도 부처님처럼 부처님이 되겠다라는 거. 우리가 뭐 기독교에서 말하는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해서 불상을 모셔놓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이렇게 장엄한, 너무 잘생기셨죠? 우리 부처님? 이렇게 잘생긴 부처님을 모셔놓는 이유는 이천칠백여 년 전에 오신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나도 깨달아서 저런 부처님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모델을 세워놓고 닮아가기 위해서 부처님을 모셔놓은 거예요. 그런데 잘못 생각하면 부처님 앞에서만 기도하고 얌전하고 마음을 자비심을 내고 문 밖에 나가서는 내 욕심대로 살고, 그거는 불자가 아니에요. 밖에 나가서도 이 경전에서 그랬죠? 천리 밖에 있어도 부처님을 생각하고 그렇게 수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나면 부처님이 항상 옆에 계시고, 부처님의 가사자락을 쫓-, 붙잡고 쫓아다녀도 마음에 욕심이 있고 욕망이 남아있고 탐욕이 남아있으면 부처님은 천리만리 떨어져 있다. 그것만 딱 오늘 하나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어, 어떤 사람이 내 가사자락을 붙들고 내 발자취를 그림자처럼 따른다 할지라도 만약 그가 욕망을 품고 조그만 일에 화를 내며 그릇된 소견에 빠져 있다면 그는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과 같다. 그럼 어떻게 해야 부처님이 내 곁에 있느냐? 뒤에 나오죠? 천리 밖에 떨어져 있을지라도 그가 욕망 때문에 격정을 품지 않고 욕심을 품지 않고 화를 내는 일도 없으며 그릇된 소견에 빠져있지 않고 공부할 마음이 견고하면 천리 밖에 있어도 부처님은 옆에 계신다.
우리 불자님들이 항상 부처님이 옆에 우리가 인사할 때 부처님 자비광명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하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항상 그런 공부의 마음, 착한 마음, 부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십사 시간 깨어있으라고 축원하는 게 부처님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길 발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불자님들이 항상 부처님 마음으로 부처님 자비광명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짧게 법회하고요. 이제 신중님께 어, 반야심경 기도하고 이제 우리 영가등 많이 모셔놨잖아요. 그래서 그 많은 모셔놓은 영가등하고 또 어, 날짜가 겹쳤어요. 저희 속가 모친의 오늘이 백제입니다. 그래서 함께 같이 예, 백제하고 우리 영가님들, 영가등 올리신 영가님들 어, 영가 기도를 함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 제가 까먹었네요. 우리 도사님 진행해 주세요. 봉축 발언문 같이 해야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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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원 주지스님께서 아주 귀중한 부처님의 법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중생의 동체 대비가 큰 발원이다. 큰 욕심, 우주를 담고도 남을 그릇으로 우리가 욕심을 한번 내보자. 그리고 법공양이 가장 중요하다. 이런 아주 요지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 함께 합창으로 의미를 되새기면서 오늘 봉축 발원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봉축 발원문.
시방의
시방의 온 누리를 자비광명으로 밝히시는 거룩하신 부처님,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께서는 사바의 괴로움을 아시고 지광명의 손길로 쓸어주시고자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그 걸음걸음은 인간의 존엄성을 천하에 선포하시고 미혹의 어둠으로 지내는 중생에게 불성이 있음을 일깨우며 밝은 등불로 나투셨습니다.
청정 정법도량 금천사에서는 광명의 연등을 사루어 사바세계에 오신 큰 뜻을 기리고자 서원을 세워 부처님을 맞이합니다. 꽃들은 만발하여 부처님의 나투심은 찬탄하고 짙푸른 대지의 녹색 물결은 희망을 노래하며 출렁입니다. 맑고 밝은 연꽃처럼 나무 기둥을 증장하는 녹음처럼 이 자리에 모인 저희 불자들은 부처님의 거룩하신 뜻을 받들어 불태전의 신심으로 갈고 닦아 정법을 수호하고자 발원하옵나니 가피로서 지혜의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자비 두루 갖추신 부처님, 부처님의 대원력으로 저희들은 탐욕과 어리석음을 참회하오니 몸과 마음이 평화로우며 가정은 화목하고 이웃과 화친하며 기업은 번창하여 국가가 안정되며 남북은 하나가 되어 국우는 더욱 융창하고 일체 중생이 머무는 이 땅이 풍요롭고 평안한 불국정토가 되게 하소서. 화합과 안정으로 노조가는 반야용선에 그 등불 높이 걸겠습니다. 사생의 자비로운 어버이이신 부처님, 오늘의 이 공덕, 이 자리에 동참한 불자와 가족 모두 복덕과 지혜 증진하며 인연 있는 모든 이들이 무량 복덕을 누리도록 가호하여 주옵소서. 부처님의 크신 은덕으로 법계의 일체 중생이 다 함께 성불하여지이다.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어서 칭준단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반야심경 독송이 있겠습니다.
예, 그럼 이어서 예, 영단 시식이 있겠습니다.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 스님의 집도하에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예, 저희들의 시간이었으면 지금부터는 돌아가신 선망 조상님들을 위한 기도 시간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아있는 자들과 이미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함께하는 아주 거룩한 봉축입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선망 조상님을 애경하고 극락왕생을 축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자리.